프로그램을 사용해서 교재를 만들고 또 우리 아이들이 이런 문제들을 풀면 실질적으로 이 아이들이 이 문제를 제대로 이해했는지에 대한 정도가, 척도가 매쓰홀릭 프로그램에서는 컬러판으로 지정이 됩니다. 아이들 컬러판에서 옐로우색과 그 다음에 그레이색이 있어요. 또 레드색도 있고, 이런 색깔들에 대한 문제를 다시 한번 풀이해내면서 이 문제에 대한 유형을 완벽하게 맞췄을 때 색깔이 그린색으로 체인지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문제를 풀고 이해를 했는지 못했는지는 점검이나 시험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건데, 사실 매일매일 이 아이들의 컬러 체인지 판과 그 아이들의 오답 유사 유형의 도전 정도를 보고 또 이 아이들이 노트 정리를 하면서 서술형을 풀어가는 과정을 보면 실제로 별 도전이 많은 친구들 또는 그레이색으로 컬러판이 많이 체인지된 친구들에 대한 실력 향상이 월등히 되고요. 실제로 아까 말씀드린 531 고사에서 두 달에 한 번씩 하는 평가지에서 이미 <laughs> 점수로 증명이 되기 때문에 저희 스스로도 학습 현장에서 느끼고 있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아이들이 맞고 틀리고에 대한 개별차가 크고 또 자기 본인만의 틀린 문제에 대한 오답 유사유형을 제공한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본인 성장에서는 굉장히 최적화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이 받은 교재는 교사용 교재까지 같이 제공이 되니까 학습 계획을 실제로 세우시되 따로 특별하게 학습 계획안을 폼을 만들어서 하실 필요가 없는 게, 교재를 세션별로 정해서 만들어 드리면 이미 학습 목차와 함께 옆에 확인란에 선생님들이 데이별로 아이들을 몇 문제씩 풀릴지, 문제의 수와 또는 문제의 난이도를 또는 또 데이별로 몇 칸씩 갈지를 다 checking하실 수가 있어 가지고요. 또한 각 반별로 세션에 맞춰서 진도를 좀 맞춰야 되는 반들이 있잖아요. 이런 반들도 선생님과 선생님 간의 교류가 좀 원활하게 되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매쓰홀릭을 사용하고 초등부까지 적용하게 되면서 실은 이제 우리 초등 재원들이 많이 늘긴 했어요. 근데 실제로 제가 사실 현장에서 교육을 하다 보면 우리 아이들이 학습 능력이 예전보다는 조금 더 낮아진 것 같긴 해요. 평균적으로. 근데 그렇지만 아이들의 사고 능력을 어릴 때부터 키우고 또 이렇게 아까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매일매일 정량으로 수학을 접하는 습관들을 길러주지 않으면 결국은 고학년에 와서 힘들고 또 우리 아이들과 서로 발문하고 대답하는 수업들이 되지 않아서 사고가 안 되는 친구들과 수학을 암기로 주입식으로 알려주는 건 너무너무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제가 초등재원들부터 매쓰홀릭 적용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선생님 이 문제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초기화 시켜주세요. 선생님 저는 이 문제 이해가 아직 안 되는 설명해 주세요. 이야기를 아이들이 스스로 와서 질문하는 모습들로 정말 많이 체감하고, 또 우리 아이들이 수학이 더 즐거워졌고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구나라는 걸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자동으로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하는 매쓰홀릭 푸는 부분들, 과제하는 부분들, 또는 옆에 주변 친구들보다 실력이 나아지는 모습들을 보고 함께 더불어 친구들이 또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제 비대면 수업 때문에 줌 수업을 진행해 하거나 또는 아이들과 화상 수업으로 진행했을 때 매쓰홀릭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화면 공유를 통해서 수업을 진행할 수 있었고요. 또는 집에서 학습하더라도 유형 동영상과 또 오답 유사유형 풀이의 영상들을 보면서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능력들을 키우게 되어서 어머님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우리 초등부의 또 학습 편차가 선행이 좀 진행된 친구와 이제 개념 수업을 진행된 친구들의 학습 편차가 좀 있었기 때문에 이런 편차가 있다 하더라도 계통 수학으로 또는 학년별 묶음 수업으로 교재 제작을 해서 우리 아이들의 맞춤형 교재를 제공하고 또 그에 대한 학습을 제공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머님들 만족도가 크셨고요. 모든 원장님들 힘드시겠지만 코로나 시기에도 불구하고 우리 초등 지원들이 많이 늘었고요. 실제로 고학년이 많은 학원이었는데 지금은 초등 어머님들께도 인지도가 커져가는 학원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친구가 왔을 때 정수 유리수 계산도 안 된 상태였고 현재 중2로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었지만 분수의 약분과 통분도 좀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에게 방학 중 교재를 초등 때 필요한 중등에서 알아야 할 연산들과 그 다음에 중학교 1학년 때 꼭 알아야 할 방정식 또는 연산 파트를 따로 선별해서 교재를 제공하고 이 부분을 후행 특강으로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진행 후에 물론 중학교 2학년 학습도 같이 겸해서 중간고사 시험을 치르게 됐습니다. 방학을 지나고 3, 4월 시험 기간을 지나고 5월에 시험 치른 결과 이 친구의 학습 성적이 학교의 중간고사 성적으로 93점이 나왔어요. 이 친구는 올 서술형으로 13문제를 시험을 봤고요. 13문제 100% 서술형으로 써야 되는 문제였기 때문에 서술형이 감점이 되지 않았다면 사실은 <laughs> 더 높은 점수였겠지만 본인과 부모님이 크게 만족하시고 또 이러한 학습 체제에 대해서 굉장히 또 주변의 소문을 많이 주셔서 <laughs> 입소문으로 또 신규 친구들도 함께 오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 수업을 사용하지 않으신 원장님들은 또 이 매쓰홀릭을 살펴보시고 여러 가지 부분에 궁금한 점이 많으실 텐데, 한 가지 제가 정확하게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거는 제가 이제 겪은 일례인데요. 저희 중학교 2학년 친구예요. 주말 동안에 매쓰홀릭의 별 도전을 조금 많은 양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우리 주말에는 좀 맞춰오자 라고 과제가 부과됐는데 이 친구가 어떤 문제가 해결이 안 됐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 문제를 계속 여러 번 도전을 했어요. 그래서 많이 도전했는데도 안 됐으니까 이 친구는 개념 설명이 좀 부족했거나 문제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떨어진 친구였을 텐데 본사에서 문자가 왔어요, 저한테. 원장님, 누구누구 학생에게 원장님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라고 문자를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와 통화를 하면서 우리 친구한테 원장님이 그거 도와줄 텐데 어떤 문제 많이 해결이 안 됐니? 선생님한테 카톡으로 찍어서 안 된 문제 보내볼래? 내일 또 그 문제 가지고 와볼래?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문자를 본사에서 받고 나니까 우리 아이들을 관리하고자 도입했던 프로그램이었는데 저도 함께 관리받는 느낌이었고요. 또한 이제 이렇게 아이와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갖다 보니까 아이의 무한 신뢰가 생겼습니다. <laughs> 그래서 원장님이 저 도전한 거 알고 계셨어요? 원장님 제가 저 이 문제 잘 모르겠는데 설명해 주세요 라고 하는 아이의 태도를 또 받았고요. 이런 또 저의 어떤 경험으로 통해서 프로그램을 또 개발하시고 또 이렇게 열심히 연구해 주시는 우리 본사 분들과 또 운영자인 저와 사용자인 우리 학생들이 함께 계속해서 발전하는 프로그램임이 분명하다라고 확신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고인물처럼 머물러 있는 것이라면 추천드리지 않겠지만 항상 연구하고 있고 함께 또 발전하고 있는 것들이 보이는 프로그램이라서 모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원장님, 아이들이 공부한 교재, 프린트, 온라인 등 모든 학습은 뒤에 보시는 이 컬러판, 김영 원장님이 말씀하신 컬러판이죠. 이 컬러판에 저장이 되어집니다. 저희는 이 컬러판을 유형 분석이라고 부릅니다. 조금 더 정확히 표현해 볼까요? 우리 아이들의 모든 이력과 학습 데이터들을 누군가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안에 색깔로 저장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일일이 기록하는 것이 아니고요. 학습을 하면서 자동적으로 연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색깔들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여기 보이는 이 작은 칸 하나가 유형이라는 것이고요. 그 안에 비슷한 같은 유형의 문제가 10문제 이상이 들어있습니다. 그 10문제를 몇 번 맞추고 틀리냐에 따라서 많이 맞추게 되었을 때에는 별과 초록색으로 변하게 되고요.
계속 틀리게 되면은 빨간색과 해골로 나타내어집니다. 그리고 맞고 틀리고를 반복하면은 노란색이 되어지고요. 문제를 푸는 개수가 너무 적어서 아직 색깔을 알 수 없다 했을 경우에는 회색이나 이렇게 물음표로 나타내게 되어지죠. 굉장히 간단하죠? 그럼 제가 한번 잠깐 살펴볼까요? 처음 공부를 한 우리 친구가 있다고 해봅시다. 우리 친구는 기본 과정을 공부를 했습니다. 기본 과정의 색깔이 처음 공부했기 때문에 아주 이쁘진 않죠. 하지만 알록달록한 색깔에서 이 친구가 학습을 마쳤고요. 그리고 반복 학습을 통해서 노력을 통해서 색깔을 바꿔나가면서 다음 단계인 실력 난이도에 도전을 했습니다. 이 친구는 그 전에 있었던 기본 색깔에서 이렇게 이쁘게 바꿨고요. 실력은 또 처음 배우는 거다 보니까 알록달록하죠. 역시 심화 난이도의 단계를 공부할 때에는 같이 기본과 실력은 이렇게 이쁘게 바뀌었고, 그리고 심화는 아직 색깔이 알록달록합니다. 여기서 뭘 알 수 있나요? 우리 아이들의 실력이 향상되는 것을 내가 색깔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죠. 단순히 아이들이 어떤 점수를 받았다가 아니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아이들의 노력함에 따라서 수학 실력이 향상되는 것을 정말 정확한 지표인 유형 자체를 알고 모르고로 우리가 색깔로 난이도로 구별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형 분석은 학부모님들에게는 학생들의 실력을 정확히 볼 수 있는 굉장히 유익한 포인트가 될 수 있고요. 학생들에게는 색깔을 바꾸고 싶은 동기 유발이 가능합니다. 애들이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정말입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은 아이들에 대한 정확한 기억으로서 우리 친구들이 약하고 부족한 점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다시 한번 옛날 과정을 보거나 문제를 필요할 때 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실력을 눈으로 볼 수 있는, 실력 향상을 눈으로 볼 수 있는 페이지, 매쓰홀릭의 유형 분석 페이지입니다. 80% 이상의 정답률을 줄 수 있는 난이도가 세분화된 맞춤 교재. 네, 이 맞춤 교재를 통해서 아이들은 성취감을 얻을 수 있고요. 선생님은 수업 시간에 수업 효율을 더 높이실 수 있습니다. 필수 1차, 2차 학습으로 체계화된 유형 반복 학습을 통해 아이들은 문제풀이에 자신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온전히 학습을 다 했다라는 그런 자부심도 가질 수 있게 되겠죠. 출결이나 단편적인 점수가 아니라 진짜 수학 실력을 관리해주는 유형 분석. 아이들의 실력을 눈으로 볼 수 있는 유형 분석을 통해서 선생님들과 원장님들 그리고 어머님들은 이 아이의 수학 실력 향상하는 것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관리 이즈 굿! 이 모든 것들을 매쓰홀릭을 통해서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